여자가 놀라게도 발견했어. 어젯밤의 남자 모델이 자신의 새 상사였다는 사실을.
腿这么软，昨晚没休息好。
알고 보니 어젯밤 여자가 막 이혼하고 술집에 가서 즐기려 했는데 바텐더에게 200원을 주고 가장 잘생긴 남자 모델을 찾아달라고 부탁했어. 그런데 우연히 회장님 품에 안겼던 거야. 회장님의 잘생긴 얼굴을 보고 그녀는 당장 그를 선택하기로 했지. 그렇게 두 사람은 아름다운 밤을 보냈어. 다음날 여자가 그에게 팁을 주려 했을 때 회장님도 자신의 신분을 드러내지 않고 바로 5만 원을 요구했어. 여자는 이 말을 듣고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요구하는 이 남자에게 감탄을 금치 못했어. 바로 가격을 18,000원으로 깎았지. 바로 그때 회장님이 목에 이빨 자국을 드러내며 어젯밤의 세세한 부분을 설명하기 시작했어. 여자는 더 이상 듣지 못하고 이를 악물며 그에게 5만 원을 송금했지. 그러는 말했어. 자기 집에서 결혼을 너무 독촉해서 여자가 가서 자기와 결혼 등을 발급받아야 한다고. 그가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여자는 꿈에도 몰랐지. 여자는 입으로는 자기 평생의 행복을 장난으로 여기지 않겠다고 했지만 다음 순간 경찰이 나오자 순순히 남자와 결혼 등을 발급받으러 갔어.
24小时完成离婚、结婚双审。
여자가 회사로 돌아와 새 상사를 맞이할 때 놀랍게도 발견했어. 새 상사가 바로 자신의 번개 결혼 남편이었다는 걸. 여자는 그제야 깨달았어. 자기가 그날 밤 회장님은 남자 모델로 착각했다는 걸. 그래서 그때 남자가 그녀를 사무실로 불렀어. 여자가 막 변명하려는 순간 그가 그녀를 들어올려 책상 위에 앉혀 농락했어. 바로 그때 여자의 전 남편이 문을 두드렸지. 다급한 상황에 여자는 책상 아래에 숨을 수밖에 없었어. 회장님은 전 남편 손에 결혼 반지가 아직 안 벗겨진 걸 발견하고 그에게 이혼했냐고 물었어. 전 남편은 말했어. 여자가 그저 자랑 심보 부리는 거고 며칠 지나면 재결합할 거라고. 바로 그때 여자의 휴대폰이 갑자기 울렸어. 남자는 이 모습을 보고 휴대폰을 주워들었지. 자기 휴대폰이 바닥에 떨어졌다고 거짓말하며 전 남편을 계속해서 비난했어. 그때 옆에 있던 매니저가 회장님이 그를 싫어하는 걸 눈치채고 바로 그를 끌고 나갔지. 그때 여자가 말했어. 아직 동료들에게 둘이 결혼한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다고. 그래서 남자는 여자와 동거를 제안했어.
我们是白纸黑字的假结婚，你别想假戏真做。
你放心，我们各睡各的，除非你晚上忍不住缠我身子来敲我门。
모르는 아버지는 그녀가 전 남편과 이혼하지 않았다고 여겼어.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전 남편 집안을 독려했던 거야. 하지만 계약서에는 아이의 아버지를 특정하지 않았어. 그래서 여자는 시원스럽게 승낙했지. 그때 여자가 시간을 계산해보니 늦어도 3개월 안에 반드시 아이를 임신해야 했어. 그래서 그녀는 오늘 밤에 바로 작전을 펼치기로 했어. 회장님이 퇴근해 집에 돌아왔을 때 그녀가 집에서 자기를 농락하는 모습을 보자 순간 참지 못했어. 그렇게 그들은 또 다른 황홀한 밤을 보냈지. 일이 끝난 후 남자가 나오자 여자는 한 번 더 하자고 했어. 하지만 남자는 그녀의 건강을 걱정하여 곧바로 잠자리에 들었지. 그래서 여자는 그에게 복수하기 위해 다음 날 길가에서 산 자양강장탕을 만들어 회사로 가져갔어.
생각지도 못하게 5분도 지나지 않아 남자가 성능이 떨어진다는 소문이 회사 전체에 퍼졌어. 여자는 그제야 승리의 미소를 지었지. 다음 날이 되자 여자가 파티에 참석했어. 등장하자마자 모두를 매료시켰지. 그래서 전 남편은 그녀의 뒷모습을 찍어 SNS에 올렸지. 그런데 출장 중 프로젝트를 논의하던 남자가 이걸 보고 당장 협상을 던져두고 파티장으로 돌아갔어. 하고 했어. 그래서 속임수 많은 여자가 다가와 그녀를 비웃기 시작했지. 그런데 그녀는 바로 맞받아쳤어. 그래서 속임수 많은 여자는 그녀를 모함하려고 그녀에게 자기의 팔찌를 감정해 달라고 했어. 그러더니 일부러 바닥에 떨어뜨리고는 여자가 자기 팔찌를 부쉈다고 모함했지. 그때 남자는 부하에게 경고했어. 절대로 여자에게 피해가 가게 해서는 안 된다고. 속임수 많은 여자는 자기가 여자에게 모욕당했다고 생각하고 일부러 여자의 어머니를 모욕했어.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여자는 바로 가서 그녀에게 싸대기를 날렸지. 바로 그때 여자의 아버지가 나와 그녀를 엄하게 꾸짖었어. 약혼자도 다가와 여자에게 호의를 모르는 척하지 말라고 했고 심지어 그녀에게 속임수 많은 여자에게 사과하라고 했지.